자기도 알아요. 여러분이 자기를 좋아하는 걸. 하지만 사귈 만큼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는 거죠. 그렇다고 놓치기에는 잠자리가 잘 맞거나 잠자리할 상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고는. 그래서 결말을 자기도 알아요. 좋지 않게 끝날 거라는 걸. 휘리릭. 안녕하세요. 연애파란불의 파람입니다. 요즘은 연애를 시작하기 전부터 잠자리를 갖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사귀기 전에 잠자리를 먼저 가지면서 속궁합을 확인하는 것이 좋다. 사귀기 전에는 잠자리를 가지면 안 된다. 이 두 가지의 의견은 정답은 없고 찬성 반대 논쟁이 많죠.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잠자리를 먼저 가졌다면 이제 관계가 발전해야 되는데 잠자리는 갖는데 관계의 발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잠자리 상대로만 보는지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연락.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친구에게 이런 고민을 말하면 지금 하는 이야기를 친구도 똑같이 할 거예요. 늦은 시간에만 연락하고 주말보다는 주중에 주로 연락하고 만날 때 빼고는 연락을 잘 하지 않는 사람. 남자든 여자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보고 싶고 같이 영화를 보든 밥을 먹든 데이트를 하고 싶은 게 당연해요. 근데 낮 시간에는 연락이 없다가 밤에만 연락한다? 솔직히 의심이 되고 그 의도도 뻔히 보이기도 하죠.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뭘 한다고 말할 시간 단 십 초 아니 오 초의 시간도 없을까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분명히 있어요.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밤에는 연락을 해요. 여러분하고 무슨 뭐 별이 이쁘다, 달이 이쁘다, 뭐 밤 공기가 좋다 이런 말을 하려고 연락을 했을까요? 굉장히 불순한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밤에만 연락하는 사람은 그래도 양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연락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바쁘다는 핑계로. 이틀에 한두 개, 일주일에 한두 번 연락하는 사람도 있어요. 뜸한 연락에 대해서 물으면 대답은 바빴다 또는 피곤해서 잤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죠. 과연 그 사람이 핸드폰으로 잠깐의 연락도 할 수 없을 만큼 바빴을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랑 연락을 하거나 에스엔에스를 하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하느라 바빴을 거예요. 즉, 여러분은 그 사람한테 최하위 순위인 거예요. 이렇게 연락도 거의 없다가 데이트 약속이나 언제 보자는 약속을 미리 잘 안 잡고 주로 갑자기 지금 볼래? 내일 볼래? 이런 식으로 즉흥적으로 만남의 약속을 잡아요. 지금까지 말한 부분이 여러분이 고민하는 상대방에게서 보이는 행동에 다 포함이 된다면 그 사람은 밤에나 잠깐 여러분하고 잠자리하고 싶어서 찾는 거예요. 좋아하는 척, 사랑하는 척 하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이런 경우는 좀 적기는 한데 주말에는 여러분하고 연락을 거의 안 하고 주중에만 여러분을 찾거나 만나요. 이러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일도 안 하고 시간이 많은 주말에 여러분과 왜 연락을 안 할까요? 주중에 일하느라 자기 할 일 하느라 피곤해서 쉬느라? 아니죠. 여러분보다 중요한 또 다른 남자 여자가 있던 여러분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말했듯이 여러분은 최하위 순위인 거예요. 두 번째, 행동. 여러분을 이성으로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잠자리 상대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에게 자기 개인의 사적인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거나 하기 꺼려할 거예요. 어느 정도 기본적인 것들은 알려줄 수 있어도 좀 더 사적인 것들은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은 그 상대방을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여러분을 잠자리 상대로만 보는 상태예요. 자기도 알아요. 여러분이 자기를 좋아하는 걸. 하지만 사귈 만큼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는 거죠. 그렇다고 놓치기에는 잠자리가 잘 맞거나 잠자리할 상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고는. 그래서 결말을 자기도 알아요. 좋지 않게 끝날 거라는 걸. 좋지 않게 끝나면 사람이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걸 당연히 꺼려하고 안 하겠죠. 그리고 여러분과 데이트를 주로 집이나 모텔과 같이 잘 수 있는 공간에서만 하려고 하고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하지 않을 거예요. 물론 가끔씩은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을 수 있지만 이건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을 안심시키고 이 잠자리를 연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은 여기서 속죠. 참 구별하기 어렵지만 데이트를 집이나 모텔과 같이 잘 수 있는 공간에서만 하려고 하거나 데이트의 끝이 항상 집이나 모텔이라면 여러분을 잠자리 상대로만 볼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여러분과 잠자리를 가진 후에 여러분과 시간을 더 보내지 않고 바로 가려고 하거나 헤어지려고 한다면 백 퍼센트겠죠. 자기도 들키고 싶지 않아서 이런 행동까지는 안 할 수 있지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과 잠자리를 가지고 약속이 있다고 하거나 일을 일찍 나가야 한다고 하거나 등등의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가려고 하거나 여러분과 빨리 헤어지려고 하지 않았는지, 약속이든 일이든 중요한 일이 있는데 왜 여러분을 보러 왔을까요? 이유는 잠자리예요. 여기서 중요한 일이 있는데도 나를 만나러 와줘서 고맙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만약에 그렇다면 다음에 만나서 잠자리를 거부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반응을 한번 보세요. 정말 괜찮아 하는지. 그리고 잠자리를 갖고 갔는데 연락까지 별로 없다면 정말 최악이고 백 퍼센트겠죠. 세 번째, 반응. 상대방은 나와의 잠자리만을 원하고 나를 잠자리 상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돌이켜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람이 나의 감정에 대해서 궁금해한 적이 있었나? 혹시 오늘 기분 안 좋아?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등등 여러분의 상태나 감정에 대해서 궁금해한 적이 없었다면 여러분에게 별 관심 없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이 이게 잠자리에 대한 걱정 때문에 비롯된 건지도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화나 보여서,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보여서 오늘 잠자리를 혹시나 못 가질까봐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닌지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당연히 좋아하고 애인으로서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라면 당연히 상대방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사귄 지 오래 지난 커플도 아니고 한창 관심이 하늘을 찌르고 감정이 불타오를 시기인 사귀기 전 단계인데도 여러분의 감정에 관심이 없어 한다면 잠자리만을 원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관계가 답답해서 만약에 상대방한테 물어봤어요. 우리 어떤 관계야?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아직 연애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라는 비슷한 답변을 해요. 그러면 뭐겠어요? 이건 여러분하고 연애 말고 이런 가벼운 관계, 파트너 관계처럼 남고 싶다는 거겠죠. 이걸 바보같이 연애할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거나 하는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다가도 좋아하는 이성이 나타나면 연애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답변을 들었다면 진지하게 고민하고 끊어내세요.
마지막 이외의 것들. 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혹시 여러분과 같이 있는데 핸드폰이 많이 울리진 않았나요? 좋게 생각해서 친구들일 수 있고 단체 카톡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전화가 오는데 끊어버리거나 내가 화장실을 가거나 하는 등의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 핸드폰을 만지다가 내가 돌아오니까 급하게 핸드폰을 치우거나 가리거나 하는 등의 행동을 보이진 않았는지. 좋게 생각하면 한없이 좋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행동을 보였다면 여러분 외에 다른 남자 여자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지금처럼 사귀진 않고 잠자리만 갖는 관계가 삼 개월, 반년 등의 기간이 계속 길어지는데 관계의 발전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가벼운 관계를 원한다는 암묵적인 메시지예요. 이런 관계를 갖다 보면 여러분이 분명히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얘 나랑 자려고 만나나? 라는 생각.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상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려고 여러분을 만나는 걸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은 선택을 하셔야죠. 이런 관계라도 지속할 건지, 관계를 하루빨리 정리하고 다른 좋은 남자, 좋은 여자를 찾을 건지. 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잠자리 상대로만 생각하는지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물론 잠자리를 먼저 가졌다고 해도 관계가 발전이 되고 오래가는 커플들도 있어요. 하지만 잠자리는 갖는데 관계가 발전되지 않는 관계가 지속이 된다면 그 관계는 의심해 봐야 돼요. 물론 제가 말한 것에서 한두 가지가 나타난다고 그 사람이 나를 잠자리 상대로만 생각하고 있다고 단정 지을 순 없어요. 제가 말한 것들을 바탕으로 그 상대의 행동을 잘 분석하고 여러분의 직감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런 사람을 구별하는 제일 쉬운 방법이 있어요. 잠자리를 거부하는 거예요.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러면 분명히 그 사람에게서 반응이 올 거예요. 잠자리를 거부하는데도 나를 계속 만나고 연락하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의심은 거둬도 돼요. 하지만 잠자리를 몇 번 거부하면 나랑 연락을 끊거나 막대하거나 그 사람의 본심이 나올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상대방의 반응을 토대로 관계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시면 돼요. 이런 관계라도 가져갈 건지 정리할 건지. 여러분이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기를 응원하면서 저 파람이는 여러분의 연애에 항상 파람불이 뜨기를 진심으로 응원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휘리릭.